사회도 나라도 우리 모두 전 세계가 다 굳어가는 것 같아요. 피가 몸에 돌던 피가 다 굳어갖고 뇌출혈, 뇌출혈이 오고 뇌경색 오고 참말로 우리 국민들한테 떳떳하게 보이세요. 쓸데없는 거 자꾸 흔들고 자빠지지 말고 이재명 감추기 왜든지 싸기 싸매기 할라 하지 마라. 아이고, 사람이 사람이 아니다. 우리나라가 이 지경이 어째다 이 꼬라지 나라가 이렇게 됐는지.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음, 오늘도 산신무당티비다. 음, 오늘도 티비 마이바리 좋은 뉴스 속보 음, 또 말해줄게. 기다려봐라. 음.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사회가 이런 이 정도까지 비도덕적이지는 않았습니다.
음. 아이고, 우리 피디님은 음, 바른말 고운말 참말로 음, 엘리트 말만 쓰고 자빠졌네.
요즘 요즘
내는 무당말이.
요즘 요즘 뉴스를 요즘 뉴스를 보면 너무나 윤리가 무너져서 너무나 비도덕적인 그런 사회가 사회 곳곳 곳곳에 그렇게 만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이번에 뉴스 터진 거 이번에 뉴스 터진 것만 봐도 다 아시지 않습니까?
또 뭐 찍으려고 갖고 왔는데 자꾸. 응. 모른다 내는. 응.
김호중 논란, 김호중 음주운전 사건, 그리고 강형욱 뭐 강형욱 대표 뭐 갑질 사건, 그리고 이재명 당대표 뭐 사법 리스크 계속 걸려 있는데도 너무나 뻔뻔하게 아직까지도 계속 그렇게 끌고 나가고 있는 거.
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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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그리고 이번에 총선에 그 민주당이 총선에 이겼다고 지금 사법 리스크에 걸려 있는 그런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끝까지 가라. 음, 맞지.
이화영도 있을 거고 김혜경의 비서였던 배모 씨도 있을 거고, 배모 씨 그 사람은 그 유죄를 선고받았거든요.
음, 음. 에이, 만년들. 아이고,
유죄를 선고받았는데 이번에 뉴스에 나온 사건은 김혜경 씨의 증인으로 나왔습니다.
응. 아이고, 그래?
그러면 예전에 받았던 사건에 대해서는 유죄 처리가 됐는데 지금 다시 증인으로 나왔는데 여기에서 말이 번복이 되었습니다.
응. 또 바꿨나?
검찰에서는 말을 제대로 다 해놓고 총선에서 민주당이 이기자마자 전부 다 말을 바꾸고 있습니다.
응?
자, 그것이 무엇이냐? 이재명 당대표가 나중에 끝까지 그냥 뻔뻔하게 끝까지 가가지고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된다라고 했을 때, 가정을 했을 때 자기네들은 그 사법망에서 다 빠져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일 겁니다.
골 아프. 아우. 어, 음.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 그냥 이재명 당대표처럼 그냥 질질 끌고 가고 그냥 배째라, 그냥 아니다, 잘못했다, 그러면은 그냥 넘어가는 그런 사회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우리 피디님 잘한다. 응, 잘한다, 잘한다. 응, 응, 응. 아유, 안 되지.
자, 선생님 보시기에 이 대한민국이 지금부터 앞으로 정치, 문화, 사회, 시사, 경제까지 앞으로 좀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응, 응. 음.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노? 이재명 저놈이 전신에 갔다가 흙탕물 다 맹그러가 다 보면 물 다 들라놨는디 우리나라 국민들 아이고 이재명 니 때문에 다 어째든지 뻔뻔스러워지고 사람 지기 놓고 죄지고 뺑소니 치도 음주대도 이재명 니매키로 똑같이 붕어빵처럼 해도 안 잡혀가고 어, 돈 주고 변호사 선임해가 입 다 막아갖고 뒷배 다 돈 다 쓰고 니매끼리 똑같이 닮아가는디 우리나라 참 잘 돌아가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재명. 음. 그러고 만놈의 손들아 만년들아 응, 똑바로 정신 차리라. 너가 돈 많이 가지면 다가. 우리나라 그 국민 서민들은 어째 살아가는지 아나. 너가 돈 다 처먹은 거. 그리고 정치를 할락하글랑 너희들 마음속에부터 마, 모든 머리에서 발끝까지 때부터 다 나쁜 죄 범죄들 다 씻어 내려놓고 어쨌든지 깨끗한 마음으로 다시 정치계에 들어서서 우리 국민 서민 나라 정치를 해라. 그러고 김혜경이고 나발 이 만년들아 너희들도 자꾸만 이거 볼 때는 그 개사도 민주당에는 조만간에 이재명이가 아무리 요번에 의원 그게 좁게 이겼다 개사도 부정선거해가 이긴 거 그거 무슨 의미 있노? 너희도 조만간에 진 죄만큼 다 자빠라지게 꼬르쳐받게 돼 있다. 이재명 민주당도 막 까불지 마라. 그래갖고 지금은 언론이나 뉴스의 보도에나 이래 보이기 육안으로는 참말로 이재명이가 참 잘 돼가고 바로 잡아가고 잘도 피해가가지고 살아남겠네 되겠네 대통령 되겠네 이렇게 샀는데 나가 산신무당티비님은 목에 칼 들어오도 니는 안 된다. 안 되고 정말로 있어서도 안 되고 이런 자가 무슨 정치자야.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라. 우리 국민들이 이제는 들고 일어나서 이제는 아닌 것은 아니고 정말로 앉아야 될 분은 따로 있고 그리고 정치는 대통령은 너희들 자리에 앉아가지고 이 희 잡아라고 너희들 마음에 들게 너희들 어 어쨌든지 그것이 자꾸 너희 마음대로 놀아라고 그 앉혀놓은 게 아니라 우리 국민 서민들 위해서 정말 뭘 바라고 원하는지 정말 옳고 그런 어, 총대를 메고 앉아가지고 해라고 앉혀줬더니 시잘데없는 짓을 하고 자빠지고 머리에는 첫날 만나 오늘은 언영카 뭘 나이트 가가 춤추고 놀고 이러고 어, 삼 차원 생각이네 사 차원 생각들이네 해샀는 그런 범죄자들이 무시 정치자고 앞으로 향후에는 우리 대한민국에도 이런 자들이 설치고 부글부글한 판검사 그리고 법, 사법 아마 저런 분들은 정말로 나라의 사형이 돼야 돼. 사형감이 앞으로 절대로 법을 어떤 법을 만들어서라도 범죄자들이나 예를 들어 음주자들이든 뭔가에 이렇게 개인 사법 이런 어 뭔가가 제가 이런 뭔가가 있는 분들 한해서는 일체 정치계에는 발을 못 디디도록, 그러고 죄를 지은 자만큼들은 뭔가 두 번 다시 따끔한 맛을 이래 보고 제대로 차후에 일어나지 더 이상 발생하지 않도록 이런 제도 방식, 법안 제도 이런 것도 개헌도 이런 것도 정말로 법 개헌 잘해가지고 정말로 우리나라의 대한민국만큼은 어 정말 다른 나라에 뒤지지 않는 정말 세계 일류 대한민국 정말 그런 한국이 되었으면 좋겠다. 도대체 이 뭔 나라인가 모르겠다. 우리
정치계에 있으면 보통 타의 모범이 되어야 됩니다.
모범이 돼야 되고, 음.
국민들이 국민들이 이제 선출해서 고심 끝에 선출해서 뽑아준 사람들입니다.
음.
그러면 타의 모범이 되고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사회가 올바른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그렇게 힘을 써야 되는 게 맞습니다.
아휴, 하모, 그렇지요. 음. 예, 맞습니다.
자, 이재명 당대표 이후로 사람들이 사법에 대해서 너무 많이 알게 되었고, 사법, 법, 그, 그런 건 뭐 예전에는 정말 무섭게 생각했는데 요즘은 그냥 요즘은 그렇게 무섭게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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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음. 아유, 겁도 없다요. 음, 없어. 음.
그냥 시간 끌고 그냥 무슨 서류 몇 개 내밀면 그냥 계속 연기만 하면 그뿐이다.
법도 안 무서워하잖아, 지금. 음. 뻔뻔스럽다. 음. 어, 골 아프다, 이거.
잡아가라, 배째라.
음.
지금 사람들 생각이 만연해 있는 게 지금 그런 식의 생각들입니다.
나가볼 때는 참, 예, 맞습니다, 피디님. 음, 음.
너무나도 사람들이 많이 뻔뻔해져 있습니다.
사회도 나라도 우리 모두 전 세계가 다 굳어가는 것 같아요. 피가 몸에 돌돌 피가 다 굳어갖고 뇌출혈, 뇌출혈이 오고 뇌경색 오고 참말로. 응.
이런, 이런 사회가 계속하면 우리 저 선생님이나 저나 이제 저희 후손들한테 사실은 얼굴도 못 듭니다.
멸망한다. 다 망한다. 음, 본보기가 없는데 뭘 보이갖고 우리 후손들이 이, 크건노, 어, 보고 본받겠노.
이거. 이 나라가 이래버리면 나중에 진짜 무정부되고 망해버리지.
택도 없는 소리.
이게 법이고 뭐고 다 필요 있겠습니까?
하모. 예, 맞아요. 음, 무정부가 되고. 아이고, 그러고 김호중이만 자꾸 조사위가 디비 갖고 그 언론을 그쪽으로 흔들라고 하지 말고 이재명도 조사 단디 똑바로 해라 해가지고 그거부터 먼저 모범을 보여라. 우리 국민들한테 떳떳하게 보이세요. 쓸데없는 거 자꾸 흔들고 자빠지지 말고 이재명 감추기 왜든지 싸기 싸매기 할라 하지 마라. 아이고, 사람이 사람이 아니다. 우리나라가 이 지경이 어째다 이 꼬라지 나라가 이렇게 됐는지. 어, 법체계 질서도 모든 게 지금은 다 무너졌다. 그리고 이재명 하나 때문에 참 희한한 모방이 돼서 모방을 하고, 저 김호중이뿐만 아니고 김혜경이 저 배시 못인지 지랄인지 저 만년들 만놈의 손들 모조리 저것들 다 깜빵으로 다 쳐넣어가지고 범죄자들은 깜빵으로 가야지 뭐 정치계에 앉아있노? 그 정치계에는 그런 분이 앉아가 있으면 우리나라 자체가 범죄국가다. 범죄국가. 음, 사기국가 된다. 알겠나?
이런 식으로 계속 끌고 가면서 이러한 사회 분위기를 좀 무덤덤하게 만들려고 하는 그런 속셈도 있습니다.
맞네요, 보니까.
그래서 선생님 영상이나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도 그런 책임감을 좀 느끼면서 계속적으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언급을 할 겁니다.
음. 음. 네.
사람들이 한 사람이라도 알면 나중에 그 사람이 두 사람이 알고 세 사람이 진실을 알게 될 때가 오지 않겠습니까?
알고 가야지요. 음. 그렇지요. 음, 그렇지요. 음. 그래서 우리나라가 밝아지고 더 맑아지고 뭔가 체계 질서를 잡고 나쁜 게 좋은 건지 그런 거를 분명히 가려내서 정말로 어, 이게 무슨 짓인가 모르겠다. 이 와 각중에 이래 돌변해가지고 우리나라가 이 지경 사태가 되었는지 참 모르겠다. 잘못하면은 온 세계뿐만 아니고 우리나라뿐만 아니고 이 까딱하다가는 다 멸망하겠다. 이 지구가 망하듯이. 좋겠네 이재명이는 저 달나라 로켓 타고 가겠네. 니 혼자 살겠네. 참말로 보이 그렇다. 그 정도로 나가볼 때는 기가 찬다.
지금 김호중이나 지금 강형욱이나 지금 여러 사건이 터지고 있음으로 해서 뭐 이재명 당대표로서는 호재죠, 호재.
음, 음 지가 또, 또 덮어지겠네.
말하자면
덮어지서는 안 된다.
이거는, 이거는 덮으면 될 문제들은 아닙니다.
같이 파헤치가 가라. 음. 음.
너무나 크게 이 사회를 변화를 시킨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은 바로잡지 않으면 향후 우리나라는 미래가 없다라고 저도 생각합니다.
덮어갈 게 따로 있지. 음. 그렇지요. 안 돼요. 음. 잡아야 됩니다. 음.
선생님 말씀처럼.
음, 맞습니다. 예, 맞아요. 오늘도요, 정확하고 분명해요. 그래서 바로 잡을 건 정말로 바로 잘 잡아주시고, 어찌든지 법조계나 그리고 검찰들, 우리나라 정치계, 정치인들, 국회의원들 모두 모두 한마음 한뜻이 되어가지고, 어, 그리고 나쁜 자들은 어쨌든 다 쳐내고 왜든지 바르게 옳게 이끌어가는 그런 정치인들이 꼭 되어주셔서 우리 국민들 피눈물 흘릴 만큼 이제는 다시 더 이상 후손들에게까지도 영향이 악영향이 가지 않도록 어쨌든지 잘 국민 나라 정치 해주길 바랄게요. 저 같은 마음이 우리 모두 국민의 한 마음이 똑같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산신무당티비님은 우리 국민들 모두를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또 한 말씀 올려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은 공짜. 꼭 한번 눌러삐라고만.